네, G1 뉴스쇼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일곱 시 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순서는 여러분이 지금 궁금해하는 정가 소식부터 지역 소식까지 전해드리는 네트워크 현장 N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울과 영동지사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회 연결해서 정치권 소식 들어보도록 하죠. 김도환 기자.
네, 국회입니다.
어, 지난주에 소식 전해드렸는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일 심 선고 후폭풍이 거셉니다.
네, 사실 그 모든 예측은 벌금 백만 원 이상이냐 아니냐, 또 무죄가 될 수도 있다 아니다, 뭐 이런 정도였는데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됐습니다. 물론 일 심이긴 합니다만 예상 외의 결과라서 파장이 거셉니다. 민주당은 편파적 법리 해석이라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사필 규정이라면서 이런 민주당의 반응은 민주주의에서 벗어난 모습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여섯 번째로 기소됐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사 년 동안 법인카드 등 일억 육천여만 원을 사적으로 유용한 혐의입니다. 민주당은 억지 기소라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는 이십오 일엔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른바 사법 리스크의 큰 고비가 될 선고일 텐데요. 산 넘어 산이다 이런 느낌입니다. 검찰은 선거법 사건보다 센 징역 삼 년을 구형했습니다. 이십오 일 선고 결과에 따라서 지난 선거법 일 심 선고의 충격과 사법 리스크가 완화될지 아니면 더 어려운 국면으로 갈지 판가름이 날 겁니다. 민주당은 정치적인 탄압이라는 점을 강조하는 동시에 명태균 관련 의혹 등을 집중 부각시키면서 역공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의 재판 지연을 막기 위한 태스크포스를 출범시켰고 이십오 일 위증교사 혐의 사건 일 심 선고를 생중계해달라고 요청했는데 법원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불허했습니다.
네, 이번에 강원도 관련 소식도 얘기해 보도록 하죠. 뭐 정치적 논란이 얼마나 심하든 간에 예산이라든가 뭐 입법 같은 거 해야 할 일들이 진행돼야 되는 거니까요. 아, 강원특별자치도법 삼 차 개정안 상임위에 올라갔죠?
네, 어제 강특법 삼 차 개정안이 소감 상임위인 행안위 전체 회의에 상정됐습니다. 지난 구월 여야 두 중진 의원, 한기호, 송기헌 의원이 공동 발의했었는데요. 이제부터 국회에서 법안 논의를 시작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법안이 행안위 법안 심사 소위로 넘어가면 세세한 논의가 본격화됩니다. 한기호 의원이 어제 법안을 제출하면서 행안위에서 한 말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강원특별자치도도 일부 미진한 부분들을 보완하여 행정부와 조율한 법안을 상정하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강원특별자치도의 미래에 대비한 사안을 포함하고 있는 만큼 일부 수정하시더라도 개정안이 통과되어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변화와 발전이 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를 봐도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렸었죠. 아무래도 특례 조항이 많다 보니까 형평성 문제도 제기되는 것 같고 국회뿐만 아니라 행정부처하고 의견 조율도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 이번에도 마찬가지겠죠?
네, 맞습니다. 이 법이라고 하면 어떤 사례든 모두 같게 적용돼야 하는 게 원칙인데, 예, 특별법이라는 건 특별한 케이스에만, 그러니까 우리의 경우에는 강원도에만 적용하자는 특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원도와 강원도 국회의원들은 일단 국회 논의에 앞서서 부처 협의부터 시작했습니다. 법안을 함께 대표 발의한 한기호, 송기헌 두 의원은 그제 국회에서 입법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법무부와 환경부 등 여덟 개 정부 부처 실무진과 강원도 관계자를 모아놓고 강특법 삼 차 개정안을 협의하자는 자리였습니다. 아주 실질적인 논의가 활발하게 벌어졌는데 역시 쉽지 않은 과정으로 보였습니다. 가령 이런 겁니다. 강원도는 이번 특별법 삼 차 개정안에 외국인 초등학생 유학비자 발급 특례를 포함시켰습니다. 인구도 줄고 특히 어린 학생들이 너무 부족하니까 어린 외국인 학생들을 받아서 문제를 해결해보자는 건데 법무부의 생각은 다릅니다. 우선 초등학생은 무조건 부모와 함께 와야 하기 때문에 초등학생 유학비자 발급이 문제가 아니라 학부모에 대한 취업비자 발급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아이 교육이 먼저가 아니라 취업이 먼저가 돼서 특례를 악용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나라 초등교육은 무상인데 외국인 유학비자를 특례로 허용한다면 예산 문제도 생길 수 있다고 의견을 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강원도의 정책 목표에는 공감해도 방식에는 이견이 많기 때문에 강원도로서는 실보다 득이 훨씬 크다, 또 필요하다면 조금 수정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의견을 계속 조율해 나가야 합니다. 긴 싸움이 될 겁니다. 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본 의원과.
네, 김도환 기자 잘 들었어요. 어, 이번엔 강릉에 있는 영동지사 연결해서 지역 소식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혜림 기자.
네, 영동지사입니다.
네, 납북자 가족 등이 지난달이었죠. 파주 지역 등지에서 접경지에서 주민 반발로 대북전단 살포 계획이 무산이 되면서 동해안 최북단 고성 해상에서 대북전단 살포 의사를 밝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납북자 가족 모임 대표와 자유북한운동연합 대표는 최근 속초 해양경찰서를 방문해 대북전단 살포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앞서 이들은 지난 십사 일 빠른 시일 내 고성 거진항에 배를 타고 나가 대북전단을 살포하겠다고 예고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들은 육상 해상 막론하고 살포하겠다는 계획인데 고성 거진항에서는 지난 이천팔 년 시월 대북전단을 날린 적이 있지만 고성 지역 내 육상 살포 전례는 없습니다. 살포 일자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 지역 주민들은 반발하고 있고 정의당에서는 전쟁 위험을 고조시키는 무책임한 도발 행위라며 반대 성명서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고성군은 어제부터 설정 해제 시까지 거진읍과 현내면 전역을 위험구역으로 설정하고 이 지역에는 대북 전단 살포 관계자의 출입을 통제하거나 물품 운반 등의 행위도 일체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해경에서도 어선 출항에 대해서는 불허 방침을 내렸는데 관련 단체들은 상선 등을 동원해서라도 해상 살포를 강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계속해서 속초 국제여객터미널 얘기 좀 해보죠. 어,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이제 개점 휴업 상태로 방치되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은 어때요?
네, 그렇습니다. 이 토지는 국가가 소유하고 있고 건물은 민간이 소유했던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이 십 년째 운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때 속초 북방교역의 전진기지 역할을 했지만 적자 누적 등의 이유로 소유권이 수차례 변경됐고 끝내 경매로 소유권이 이전됐지만 아직도 방치되고 있는 겁니다. 이에 강원도가 나서 터미널을 낙찰받아 항로 재개를 추진할 계획이었는데 낙찰 기회를 놓쳐 민간업체가 오억 원대에 낙찰받았습니다. 이후 강원도는 경매로 넘어간 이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을 매입하려고 협상 중인데 오랜 협의 끝에 가닥이 잡혀 다음 달까지 매매 가격 협상을 마무리 짓기로 했고 공식적인 계약도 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는 올해 안에 국제여객터미널 매입과 관련된 모든 절차를 마무리해서 터미널 시설 보수 등을 거쳐 구체적인 활용 방안을 검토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마지막 소식이네요. 동해시가 구도심을 새로운 도심으로 만들기 위해서 안간힘 쓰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동해시 삼화동 일원의 얘긴데요. 대표적인 관광지인 무령별유천지의 성공 사례와 함께 도시재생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해 삼화동은 인근 시멘트 회사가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오십여 년 동안 석회석 광산을 운영하면서 지역도 번성했던 곳입니다. 한때는 팔천여 명 넘게 북적이며 거주했던 이곳은 현재는 인구가 사분의 일 수준인 이천여 명대로 줄었습니다.
그마저도 초고령 주민이 대부분인데 그냥 두면 소멸이 자명하기 때문에 동해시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가장 핵심이 되는 건 석회석 광산에 조성한 대표 관광지 무릉별유천지인데요. 폐석회석 광산을 개조해 만든 이곳은 이천이십일 년 문연 이래 연간 수십만 명이 찾는 명소가 됐습니다. 이 관광지 인근에는 거북당이라는 문화 플랫폼을 조성했는데 지역 주민 삼십여 명으로 구성된 협동조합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페 역할도 하고 동해 특색을 담은 기념품도 판매하면서 동네 커뮤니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운영 일 년 만에 흑자도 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화지구 도시재생 사업에는 국비와 도비 등을 합해 이백삼억 원이 투입돼 내년까지 삼색 삼화 플랫폼과 온실정원 스마트 아로마 치유농원 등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인구 소멸과 지방 소멸에 대한 대안으로 적합한 형태인 이 모델은 모두 주민 소득 기반이 핵심이 되는데요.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 농사도 짓고 소득 활동도 이어갈 수 있는 협의체를 만들어 운영도 하고 또 공간적인 지원도 받을 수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자치단체의 지원과 주민들의 능동적인 참여가 어우러지면서 도시재생의 성공 사례로 꼽히고 있는데 소멸위기에 처한 삼화지구의 과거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동지사에서 전해드렸습니다.